가장 버려야 할 것이라고 생각되는 것은 결국은 그 경쟁인 것 같아요. 경쟁 사회라고 한 것은 굉장한 그 불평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저는 과도한 경쟁 같아요. 그러니까 경쟁의 다른 또 다른 단은 뭐냐면 불안이거든요. 항상 내가 뭔가 불안한 거예요. 내 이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을까.
불안하니까 애를 못 낳는 거고요. 불안하니까 결혼하기 어려운 거고. 불안하니까 영어 유치원 보내는 거고요.
돌봄에 대한 개인의 책임. 그러니까 돌봄이 개인의 책임이다.
양육은 여성의 몫이라는 생각.
보통 엄마, 아빠, 그리고 아이 둘, 정상가족이라고 하는 개념을 깨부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불공정한 거? 그게 사라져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비교라는 걸 버리고 싶어요. 가령 경쟁은 삶에 필요해요. 과도한 경쟁이 문제인 거지. 그런데 비교는 과도한 비교, 뭐 적절한 비교가 아니야. 그냥 비교는 그 자체가 없어도 되지 않을까.
OECD 회원국 중에서 우리가 가장 불행한 국가 아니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남하고 비교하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물질적인 가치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거.
마라맛 TV 프로그램들, 마라맛 매체들이 사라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기성세대의 이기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경쟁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쟁인 것 같아요. 경쟁. 경쟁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과도한 경쟁에 혹은 또 승자 독식에 그런 경쟁으로 내모는 것.
서울 중심적 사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공간 쏠림 현상이 만들어내는 그 경쟁, 그 경쟁에서 낙오된 이들이 갖는 고통.
인구 대기획에 참여한 이들은 한국이 버려야 할 것으로 지나친 경쟁을 가장 많이 꼽았습니다. 물론 하나의 답을 얘기하진 않았죠. 비교 성향, 일 중독, 불안, 불공정 등도 함께 지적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 인구 감소 사회를 살아가야 할 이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정작 그들에게 질문하진 않았네요.
안녕하세요.
서은이 왼쪽에 보면 인구 피라미드가 있어요.
인구 피라미드를 친구들끼리 이야기를 나누어보는 프로그램을 학교에서 했었어요. 근데 그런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중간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간 대한민국은 어느 날 갑자기 망할 수도 있고 다문화 가족을 정말 많이 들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번엔 좀 까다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왜 한국에서 아이들이 사라질까? 아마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질문일 겁니다.
어린이들이 이러면 불편하잖아. 어린이들이 저러면 너무 짜증나잖아. 내 생활을 망치잖아. 내 우선순위가 바뀌잖아. 이런 문제로 어른들이 아이를 안 낳아서 대한민국의 사회를 점점 악순환을 시키고 있다는 거는 정말
저도 스트레스가 참 많아요. 뭐 학원 가기 전에도 옛날에는 스트레스 때문에 막 학원도 끊을까 뭐 그냥 집에 있고 싶다 해가지고 운 적도 많고요. 대체로 한국 사회가 서로 경쟁을 붙이는 시기다 보니까 사회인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다 스트레스 때문에 되게 살기 힘든 환경인 것 같아요.
요즘은 뭔가 가정을 꾸리는 그런 행복이나 그런 류의 행복 말고도 너무 세상에 재밌는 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른들도 당연히 하고 싶은 게 많겠죠? 그러니까 그런 걸 다 하기에도 벅찬데 굳이 사람들이 애를 낳을 필요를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아이를 키우는 게 현실적으로 힘들어서 부담돼서 육아를 했을 때 직장을 포기해야 하고 그리고 다시 들어갔을 때 좀 뭐 잘 안 받아줄 수도 있고.
얘가 대학을 가서 우리를 내가 투자한 거에 비해서 얼마나 많은 큰 효용을 낼 수 있는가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모들도 많아지고 어른들이 많아지고 있으니까 아이를 낳고 그걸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 큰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어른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아이들은 미래 한국 사회를 어떻게 그리고 있을까요? 2050년 어른이 된 나의 모습을 상상해 보길 주문했습니다.
세금 같은 것도 엄청 많이 내겠죠. 왜냐면 복지를 위해서 이제 노약자분들을 위해서 복지를 많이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엄청 많이 내야 될 것 같아요.
공무원들 이제 연금이 안 나온다고 공무원 할 필요가 없다면서 막 그런 얘기를 저희끼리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윗분들한테 복지가 돌아가는 게 더 맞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받는 혜택들이 좀 사라지지 않을까 싶어요.
인구수는 계속 노인분들이 많아지는데 생산 인구는 줄어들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지는 부담감이 더 크게 되지 않을까, 더 힘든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을 그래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